대전제의 힘. 고대 그리스 시대 이래로 철학자와 논리학자들은 삼 단 논법이라는 추론 형태를 연구해 왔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삼 단 논법으로 추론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현재의식이 참이라고 생각하는 대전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잠재의식이 가져올 결론을 좌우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어떤 특별한 문제가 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전제가 참이라면 그 결론은 반드시 참이 됩니다. 예를 들면 형상을 지닌 모든 것은 변화하며 소멸한다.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형상을 지닌 것이다. 따라서 언젠가 피라미드는 변화하며 소멸할 것이다. 또 하나의 예를 들면 모든 미덕은 칭찬할 만하다. 친절은 하나의 미덕이다. 따라서 친절은 칭찬할 만하다. 각각의 예에서 첫 번째 문장을 대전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전제에는 반드시 올바른 결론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내가 뉴욕시의 시청에서 마음의 과학에 관한 강연을 했을 때 그 강연에 출석한 어떤 대학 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 인생은 온통 뒤엉켜 뒤죽박죽입니다. 건강, 건강도 재산도 친구도 다 잃어버렸지요. 제가 하는 일은 무엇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나는 그에게 이렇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기 파괴적인 대전제를 논리적으로 그대로 따랐던 것이 당신의 문제입니다. 삶을 변화시키려면 당신의 생각 속에 새로운 대전제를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잠재의식의 무한한 지성이 당신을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인도하며 지시하고 또한 번영하게 해주고 있다는 확신을 진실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만 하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자동적으로 당신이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며 당신의 육체를 치유하고 마음의 평화와 고요를 되찾도록 해줄 것입니다. 그는 자기가 바라는 바람직한 인생의 전반적인 모습을 머릿속에 그렸습니다. 그러자 이런 것이 그의 대전제가 되었습니다. 무한한 지성이 언제나 나를 인도해 바른 길로 이끌어줍니다. 완전한 건강은 나의 것입니다. 나의 몸과 마음은 조화의 법칙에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름다움과 사랑, 평화, 풍요가 나의 것입니다. 적절한 행위의 법칙과 신의 섭리가 나의 평생을 지배합니다. 나의 대전제가 생명의 영원한 진리에 뿌리박고 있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또 나의 잠재의식은 현재의식의 사고방식에 따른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느끼고 믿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는 나에게 다음과 같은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저의 대전제 문장을 천천히 조용하게 정성껏 반복했습니다. 그것이 저의 잠재의식 속에 깊숙이 스며들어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당신을 만날 기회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을 깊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모든 면에서 저의 인생이 좋은 쪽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효과가 있었습니다.
잠재의식은 논쟁하지 않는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전지전능한 것이어서 모든 문제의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재의식은 스스로 알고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잠재의식은 당신과 논쟁하거나 반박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그따위 암시를 나에게 새겨주어서는 안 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나는 이 일을 할 수 없어. 이제 나는 너무 나이가 많아. 나는 이런 임무를 수행하지 못해. 나는 가난한 동네에서 태어났어. 나는 그 정치가와 안면이 없어. 라는 등의 말을 할 때 당신은 잠재의식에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그 생각에 따라서 반응합니다. 결국 당신은 실제로 자기 자신의 이익을 가로막고 결핍과 부자유, 좌절을 자기 삶 속에 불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현재의식 속에 장애와 방해와 지체 요소를 쌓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 있는 지혜와 지성을 거부하는 것이 됩니다. 실제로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결국 정신적, 감정적 혼란을 가져와 질병과 신경쇠약을 초래하게 됩니다. 당신의 소망을 실현하고 좌절을 극복하려면 하루에 몇 차례씩 단호히 긍정하세요. 나의 소망을 실현시켜주는 무한한 지성은 나를 인도하고 안내하며 나의 소망을 펼칠 수 있도록 완벽한 계획을 내게 알려준다. 잠재의식의 심오한 지혜가 지금 응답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다. 무엇이든지 나의 마음이 느끼고 요구하는 것은 외부로 표현된다. 나의 마음은 언제나 조화와 안정, 침착함을 유지하고 있다. 반면에 당신이 빠져나갈 구멍이 없네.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 이 딜레마에서 벗어날 길이 없어. 궁지에 몰려서 어찌할 도리가 없어. 같은 말을 한다면 당신은 잠재의식으로부터 어떤 응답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잠재의식으로부터 도움을 받기를 바란다면 올바른 요구를 해서 협력을 받도록 하세요. 잠재의식은 언제든지 당신을 위해 작용하고 있으니까요. 지금은 잠시 잠재의식이 당신의 심장 고동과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손가락을 베면 잠재의식은 상처를 치유하는 복잡한 작용을 시작합니다. 잠재의식은 대부분 생명을 지향하여 움직이고 있으며 언제나 당신을 돌보고 보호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나름대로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당신의 생각이나 심상의 패턴을 받아들입니다. 당신이 어떤 문제의 해답을 찾으려 하면 잠재의식은 응답해줍니다. 하지만 잠재의식은 당신이 현재의식 속에서 결정하고 정확한 판단을 내릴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 해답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것 같아 너무 혼란스러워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 같은 말을 하면 스스로 자신의 소원을 무효가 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병사와 같이 기운만 빼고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마음의 수레바퀴를 멈추세요. 긴장을 풀고 몸을 편안히 하세요. 다음과 같이 조용히 긍정하세요.
나의 잠재의식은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지금 나에게 응답하고 있습니다. 나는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잠재의식의 무한한 지성은 모든 것을 알고 있어서 지금 나에게 완벽한 해답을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진정한 믿음이 이제 웅대하고 장려한 나의 잠재의식을 자유롭게 하고 있다. 이렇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기억할 만한 요점. 일. 좋은 일을 생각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나쁜 일을 생각하면 나쁜 일이 생깁니다. 당신은 하루 종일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요? 그게 바로 당신입니다. 이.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과 논쟁하지 않습니다. 잠재의식은 명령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당신이 나는 그것을 살 여유가 없어 라고 말하면 잠재의식은 그 말을 실현시키기 위해 작용합니다. 더 좋은 생각을 선택해서 나는 그것을 살 거야. 그것을 나의 마음속에 받아들인다. 라고 명령하세요. 삼. 당신은 선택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과 행복을 선택하세요. 당신은 친절하게 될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 불친절하게 될 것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협력적이고 유쾌하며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기를 선택하면 전 세계가 거기에 응답해줍니다. 이것이야말로 훌륭한 성격을 갖게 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사. 당신의 현재 의식은 문지기입니다. 그의 주된 역할은 당신의 잠재의식이 그릇된 인상을 받아들이지 않도록 지키는 데 있습니다. 무엇인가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으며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믿는 것을 선택하세요. 당신이 지닌 가장 위대한 힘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행복과 풍요를 선택하세요. 오. 다른 사람의 암시와 말은 당신을 해칠 힘이 전혀 없습니다. 유일한 힘은 당신 자신의 생각의 움직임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말을 거절하고 좋은 일을 긍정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를 선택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 자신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쓸데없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결코 나는 실패할 거야, 나는 실직할 거야, 집세를 낼 수 없어 같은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잠재의식에는 농담이 통하지 않습니다. 잠재의식은 무엇이든 실현해버립니다. 칠. 당신의 마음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자연의 힘은 어떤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연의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어디서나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고 치유하며 고무할 수 있도록 당신의 마음을 사용하세요. 팔. 결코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말은 하지 마세요. 그 대신 잠재의식의 힘으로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라는 말로 공포심을 극복하세요. 구. 영원한 진리와 생명 원리의 관점에서 생각을 시작하세요. 공포와 무지와 미신의 관점에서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당신을 대신해 생각해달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 자신의 생각으로 스스로 판단하세요. 십. 당신은 자기 영혼, 잠재의식의 선장이자 운명의 지배자입니다. 자기에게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삶을 택하세요. 사랑을 택하세요. 건강을 택하세요. 행복을 택하세요.
십일. 당신의 현재의식이 진실이라고 생각하며 믿는 것이 무엇이든지 잠재의식은 그대로 받아들여 실현시킵니다. 행운과 신성한 인도와 적절한 행위, 인생의 모든 축복을 믿으세요. 궁극적인 결과를 마음속에 그리세요. 그러면 잠재의식이 응답해서 마음의 그림을 실현시켜줄 것입니다. 삼. 기적을 일으키는 잠재의식의 힘. 질병 따위가 당신을 해칠 것이라고 믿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완벽한 건강과 번영, 평화, 부, 신성한 인도를 믿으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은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을 고무하며 인도하고 기억의 창고에서 생생한 장면을 불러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의 심장 박동과 혈액순환을 통제하며 소화, 동화, 배설 등을 조절합니다. 당신이 식빵을 한 조각 먹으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몸의 조직과 근육, 뼈와 혈액으로 변화시킵니다. 이런 작용은 이 지구상의 어떤 사람의 지능으로도 헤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신체의 모든 중요한 작용과 기능을 통제하며 모든 문제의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결코 잠자거나 쉬는 일이 없습니다. 잠재의식은 언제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어떤 구체적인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잠재의식에게 분명히 말하면 기적을 일으키는 잠재의식의 힘이 어떤 것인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내면에 숨겨진 힘이 풀려나와 당신이 원하는 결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라 기뻐할 것입니다. 잠재의식이야말로 당신이 직접 전능한 존재에 닿게 하는 힘과 지혜의 근원입니다. 즉 삼라만상을 움직이고 별을 운행시키며 태양을 빛나게 하는 힘은 바로 당신의 잠재의식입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의 이상과 야망, 이타심의 근원입니다. 셰익스피어가 동시대의 보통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위대한 진리를 알아보고 전할 수 있었던 것도 잠재의식의 힘이었습니다. 그리스의 조각가 피디아스가 대리석과 청동 속에서 미와 질서, 균형과 조화를 표현하는 재능을 얻은 것도 잠재의식 덕택이었습니다. 이탈리아 화가 라파엘로가 성모 마리아를 그리고 독일의 작곡가 베토벤이 교향곡을 작곡할 수 있었던 것도 모두 잠재의식 덕택이었습니다. 인도 리시케시에 있는 요가 포레스트 대학교에서 강연할 때 봄베이 출신의 외과 의사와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는 제임스 에스데일이라는 의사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스코틀랜드인 의사 에스데일은 천팔백사십 년대에 벵골 지방에서 개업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에테르를 비롯한 근대적 마취제가 아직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에스데일은 천팔백사십삼 년부터 천팔백사십육 년에 걸쳐 사지 절단 수술, 종양과 암의 제거 수술, 눈과 이비인후 수술 등 약 사백 건의 대수술을 실시했습니다. 모든 수술은 정신 마취만으로 실시되었습니다. 그의 환자들은 거의 통증을 느끼지 않았으며 수술 중에 죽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에스데일의 수술을 받은 환자의 수술 후 사망률은 대단히 낮았습니다. 이것은 루이 파스테르와 조셉 리스터 같은 서양 과학자들의, 과학자들이 병의 감염 원인이 박테리아에 의한 것이라고 지적하기 이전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수술 후 감염이 살균하지 않은 기구나 병균에 의해 일어난다는 사실을 아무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의사가 최면 상태에 있는 환자들에게 감염과 부패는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는 암시를 주었을 때 환자들의 잠재의식은 그의 암시에 따라 반응했습니다. 그들의 잠재의식은 생명을 위협하는 감염 위험을 물리치기 위해 필요한 과정을 작동시켰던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오십여 년 전에 이 스코틀랜드인 의사가 어떻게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잠재의식의 힘을 발견했는지를 생각해보면 경외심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불가사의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에스데일에게 영감을 주어 치명적 위험으로부터 그의 환자들을 지켜준 이 초자연적인 힘이 당신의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잠재의식의 힘으로 당신은 시공을 뛰어넘을 수도 있고 모든 고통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에게 무엇이든지 모든 문제의 해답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당신 자신의 지성을 훨씬 능가하는 지성과 힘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을 통해 당신은 기적을 일으키는 힘을 믿고 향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의 생명책. 당신의 잠재의식에 적거나 조각하거나 새겨둔 생각이나 신념, 이론, 교리가 어떤 것이든 간에 당신은 그것을 환경이나 상태, 사건이라는 객관적인 현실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내면에 적어둔 것은 무엇이든 외부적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는 두 가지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즉 객관적인 것과 주관적인 것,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생각과 현실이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대뇌피질의 신경 점화 패턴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당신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은 의식하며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마음의 기관인 뇌입니다. 당신의 현재 의식, 즉 객관적인 마음이 생각을 완전히 받아들이면 그것은 뇌의 더 오래된 부분으로 전해집니다. 거기서 그 생각은 구현되어 체험이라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잠재의식은 논쟁하지 않습니다. 잠재의식은 무엇이든 당신이 거기에 새긴 대로 작용할 뿐이며 당신의 현재의식이 내린 판단이나 결론을 최종적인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당신은 항상 생명책, 신의 구원을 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의 성명을 기록한 책, 성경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 옮기니를 쓴다, 쓰고 있다고 말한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생각이 곧 당신의 체험이 되니까요. 미국의 사상가 랠프 월도 에머슨은 사람은 하루 종일 자신이 생각하는 바로 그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잠재의식에 새겨진 것은 무엇이든 외부로 표현된다. 미국 심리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월리엄 제임스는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는 세계를 움직이는 힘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무한한 지성과 끝없는 지혜와 같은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숨겨진 샘에서 길러진 생명의 법칙이라고 불립니다. 당신이 잠재의식에 새긴 것은 무엇이든 해결됩니다. 잠재의식은 하늘과 땅을 움직여 그것을 실현시킬 힘이 있으니까요. 따라서 당신은 잠재의식에 올바른 인상과 건설적인 생각을 새겨놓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에 이토록 많은 혼란과 불행이 있는 것은 사람들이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상호작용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원리가 일치하고 조화하며 평안, 편안히 동시에 작용하면 당신은 건강과 행복, 평화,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 더불어 조화롭고 평화롭게 작용하면 어떤 질병도 불화도 있을 수 없습니다. 고대 그리스 시대의 헤르메스 트리스메기스투스는 전대미문의 위대하고 강력한 사제였습니다. 사후 수세기가 지나고 그의 묘가 열렸을 때 고대의 지혜를 접하게 된 사람들은 커다란 기대와 경이로움을 가지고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거기에는 영원한 시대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전해졌기 때문이지요. 과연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무덤 안에 새겨진 그 비밀은 안과 같이 밖에도 위와 같이 아래로 라는 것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잠재의식에 새겨진 것은 무엇이든 우주 공간의 광활한 스크린에 표현되는 것입니다. 모세와 이사야, 그리스도, 석가모니, 조로아스터, 노자 등 모든 선각자들은 똑같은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주관적으로 진정한 것으로 느끼는 것은 무엇이든 상황이나 체험, 사건으로 표현됩니다. 행동과 감정은 균형이 맞아야 합니다. 하늘에서 당신의 마음과 마찬가지로 땅에서도 당신의 육체와 환경에서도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대법칙입니다. 대자연의 어느 곳에서나 작용과 반작용 혹은 휴식과 활동의 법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균형이 취해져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서 조화와 평정이 생기게 되니까요. 당신은 생명의 원리가 당신의 내면에 율동적이고도 조화롭게 흐르게 하기 위해 태어난 것입니다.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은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각인된 인상과 표현도 같아야 합니다. 무엇이든 좌절은 욕망이 채워지지 않은 탓입니다. 부정적이거나 파괴적이거나 사악한 생각을 하면 그런 생각이 해로운 감정을 낳고 이런 감정은 반드시 배출구를 찾게 마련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은 흔히 종종 궤양, 심장병, 긴장, 불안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당신은 지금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나요? 당신 존재의 모든 부분이 그 생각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활력이나 육체, 경제 상태, 친구, 사회적 지위 등 전부 당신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야말로 당신의 잠재의식에 각인되어 삶의 모든 상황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우리는 자기 마음에 품은 부정적인 생각으로 스스로를 해칩니다. 당신은 화를 내거나 두려워하거나 질투하거나 원망하는 마음 때문에 스스로 상처입은 적이 몇 번이나 있었나요? 이런 것들이 당신의 잠재의식에 들어가는 독소입니다. 당신은 처음부터 이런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태어난 것은 아닙니다. 생명을 주는 생각이 당신의 잠재의식에 흘러들게 하세요. 그렇게 하면 잠재의식 속에 들어간 부정적인 생각의 패턴을 씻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을 계속하면 과거는 말끔히 지워지고 더 이상 기억나지 않게 됩니다. 잠재의식은 악성 피부병을 고친다. 누구나 잠재의식의 치유력을 가질 수 있다는 가장 설득력 있는 증거는 개인의 치유입니다. 수십 년 전에 나는 악성 피부병에 걸렸습니다. 최고의 의사들을 찾아다녔고 그들은 의학이 제공할 수 있는 첨단 치료법을 시도했지요. 하지만 그 어느 것도 효과가 없었고 병은 점점 악화되어 갔습니다. 어느 날 심리학의 조예가 깊은 목사 한 분이 나에게 성경의 시편 백삼십구 편의 깊은 의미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거기에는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장 라고 씌어 있었습니다. 책이라는 말은 아주 작은 세포로부터 나의 모든 기관을 형성한 잠재의식을 의미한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나의 잠재의식이 나의 육체를 만들었으므로 완벽한 마음의 패턴에 맞게 육체를 개조하거나 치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목사는 나에게 자기 시계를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시계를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계가 객관적 현실이 되려면 먼저 그 사람이 마음속에 시계에 대해 명확한 생각을 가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따라서 어떤 이유로든 시계가 고장나면 당연히 시계를 만든 사람은 그 시계를 고칠 수 있습니다. 그가 이런 비유를 써서 내게 무슨 말을 하려는 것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나의 육체를 만든 잠재의식의 지성은 시계를 만든 사람과 같습니다. 잠재의식은 나의 육체의 중요한 생명기능과 작용을 전부 치유하고 회복시키며 지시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 나의 잠재의식에 완전한 건강이라는 아이디어를 주어야 합니다. 즉 완전한 건강이라는 생각이 원인으로 작용해서 치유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나는 아주 간단하고 진솔한 기도 문구를 만들었습니다. 나의 육체와 그 기관은 전부 나의 잠재의식에 숨어있는 무한한 지성에 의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잠재의식의 무한한 지성은 나를 치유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의 지혜가 나의 기관과 조직, 근육, 뼈를 전부 만들었으니까요. 내 안에 숨겨진 이 무한한 치유력이 이제 나라는 존재의 모든 세포를 바꿔 온전히 치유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치유가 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으며 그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나의 내면에 숨겨진 창조적 지성은 정말로 놀라운 것입니다. 나는 이 간단한 기도를 하루에 두세 번 약 오 분씩 소리를 내어 반복했습니다.
삼 개월 정도 지나자 나의 피부는 완전히 깨끗해졌습니다. 악성 피부병이 나은 것이지요. 의사는 어리둥절했지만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단지 온전함과 아름다움, 완전한 건강이라는 생각, 즉 생명을 주는 마음의 패턴을 나의 잠재의식에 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잠재의식에 도사리고 있는 부정적인 이미지나 생각의 패턴을 몰아낸 것이었습니다. 부정적인 이미지나 생각이 바로 만병의 원인입니다. 먼저 마음의 정신 증상이 없는 한 육체에는 아무런 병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을 채워서 마음을 바꾸면 육체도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치유의 근본입니다. 모든 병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마음의 병이 없는 한 육체에는 아무런 병도 나타나지 않는다. 한 가지 치유 과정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이다. 오직 하나의 치유력이 있으니 바로 당신의 잠재의식이다. 당신을 치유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에 올바른 명령이 내려지면 당신의 몸과 마음이 치유될 것이라고 인식해야 합니다. 잠재의식이 모든 신체 기능을 관장한다. 당신이 깨어있든 잠자고 있든 간에 지칠 줄 모르는 잠재의식의 끊임없는 활동은 현재의식의 도움도 받지 않고 신체의 모든 생명 기능을 통제합니다. 당신이 자고 있을 때도 당신의 심장은 규칙적으로 고동치고 폐와 횡격막근은 끊임없이 허파가 호흡하게 합니다. 신체 세포 활동의 부산물인 이산화탄소는 당신의 신체 기능에 필요한 신선한 산소로 바뀝니다. 잠재의식은 소화작용과 침샘 분비 등 놀랄 만큼 복잡한 신체작용을 전부 통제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깨어있거나 자고 있거나 간에 이 모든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잠재의식으로 신체 기능을 작동하게 한다면 반드시 실패할 것입니다. 아마도 급사하게 될 것입니다. 신체의 작용은 너무나 복잡하고 서로 뒤얽혀 있으니까요. 개심술에 사용되는 인공심폐기는 현대의학의 기적이라 불릴 만한 물건이지만 그 기계가 하는 일은 당신의 잠재의식이 하루 이십사 시간 쉴 새 없이 하는 일에 비하면 단순하기 그지없습니다. 가령 초음속 제트기를 타고 대양을 가로지르고 있는데 당신이 조종실 안을 어슬렁거린다고 생각해보세요. 물론 당신 자신이 비행기를 조종하는 법은 모르지만 어렵지 않게 조종사의 주의를 흐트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현재의식은 당신의 신체를 움직일 수는 없지만 올바른 작용을 방해할 수는 있습니다. 근심이나 불안, 공포, 우울증은 심장과 폐, 위, 장의 정상적인 활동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학계에서도 스트레스 관련 질병의 심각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생각의 패턴이 잠재의식의 조화로운 기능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몸과 마음이 혼란해졌을 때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편안하게 긴장을 풀고 생각의 수레바퀴를 멈추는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에 말을 걸어보세요. 편안히 조화되어 신의 섭리에 따라 받아들이도록 타이르세요. 몸의 모든 기능이 다시 정상이 될 것입니다. 건의와 확신을 가지고 당신의 잠재의식에게 말을 건네도록 하세요. 잠재의식이 당신의 명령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잠재의식이 당신을 위해 작동하게 하라. 무엇보다 먼저 당신의 잠재의식은 언제나 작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당신이 바라거나 말거나 잠재의식은 밤낮 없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당신 몸의 건축자지만 그 내면의 고유한 활동을 의식적으로 알아채거나 들을 수는 없습니다. 당신이 간섭할 수 있는 것은 현재의식이지 잠재의식은 아닙니다. 당신의 현재의식은 언제나 최고의 것을 기대하면서 분주히 움직이도록 두세요. 그리고 당신이 습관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모두 사랑할 만한 것, 진실한 것, 올바른 것, 조화된 것에 뿌리를 두도록 하세요. 잠재의식은 항상 당신의 습관적 사고에 따라 표현하고 모방하며 재현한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지금부터 현재의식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물이 도관의 형태에 따라 흐르는 것처럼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생명 원리는 생각의 성질에 따라 당신의 내면을 흐릅니다. 잠재의식에 내재한 치유하는 존재가 조화와 건강, 기쁨, 풍요로 당신의 내면을 흐르도록 요구하세요. 그것을 살아있는 지성, 사랑스러운 반려자로 생각하세요. 무한한 치유력이 부단히 당신의 내면을 흐르면서 활력을 주고 고무하며 성공시켜준다고 굳게 믿으세요. 당신이 믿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잠재의식의 응답입니다. 잠재의식의 치유 원리가 시신경을 회복시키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치유 성지인 프랑스 루르드 남서부 피레네 산맥 기슭에 있는 작은 마을, 마을로 천팔백오십팔 년부터 열아홉 차례에 걸쳐 성모 마리아께서 베르나데트 성녀에게 나타나신 뒤로 세상에 널리 알려졌다. 루르드의 샘에 몸을 씻은 많은 불치병자들이 치유받았기 때문에 해마다 세계 각지로부터 삼백만 명이 넘는 순례자가 찾아오는 유수의 순례지가 되었다. 옴기니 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루르드 의학연구소의 기록 보관소에는 기적적인 치유라 불리는 확증된 기록이 빼곡히 보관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기록 중에 비르 부인의 사례를 보면 그녀는 시신경이 위축되어 앞을 보지 못하는 장님이었습니다. 그런데 루르드를 방문한 후에 그녀는 시력을 되찾았던 것입니다. 한 달 후에 재검사한 결과 그녀의 시각 메커니즘은 완전히 회복되어 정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분명히 비르 부인의 병이 루르드의 성수 때문에 완치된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녀의 신앙에 응답해준 그녀 자신의 잠재의식에 의해 고쳐진 것입니다. 그녀의 잠재의식 속에 숨겨진 치유 원리가 생각의 성질에 따라 반응한 것입니다. 믿음은 잠재의식 속에 있는 생각입니다. 그것은 어떤 것을 진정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받아들여진 생각은 자동적으로 실현됩니다. 비르 부인은 틀림없이 자신이 치유를 받을 것이라는 확신에 차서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그 성지로 향했을 것입니다. 그녀의 잠재의식은 그에 응답해 항상 존재하는 치유력을 풀어놓게 된 것입니다. 눈을 창조한 잠재의식은 분명히 죽은 신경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창조적 원리가 만든 것은 무엇이든 재창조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너희가 믿는 대로 되리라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 라고 하는 것입니다.